삼성 라이온즈의 투수 백정현 선수 23시즌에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 한번 성적으로 보죠. 삼성 라이온즈의 백정현 선수는 21시즌에 좋은 성적, 자신의 커리어 하이 성적으로 4년 38억이라는 첫 FA 계약을 좋은 금액으로, 제 개인적 의견으로는 삼성에서 확실히 아주 좋은 조건으로 계약을 해줬다라고 보거든요. 기대감도 들어간 계약이죠. 솔직히 백정현 선수의 통산 성적과 22시즌 월별 성적을 보면서 23시즌에 부활할 수 있을지 한번 보시죠. 위에가 통산 성적이에요. 선발로 전환하고 붙어요. 지금 보시면 5선발 정도의 성적이었고 21시즌을 제외하면요. 그렇게 좋은 확고한 선발 투수는 아니죠. 예, 근데 꾸준히 기회는 받은 투수예요. 예, 삼성에서 꾸준히 기회는 준 투수고 21시즌은 그냥 한번 22시즌까지 나왔으니까 22시즌까지 보면 그냥 한번 그래프상으로 뾰족하게 한번 딱 찍은, 커리어 한 번은 이렇게라도 못 찍는 선수가 많거든요. 예, 근데 한 번이라도 많은 나이지만 한 번이라도 딱 찍은 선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FA도 좋은 계약을 이렇게 삼성에서 해준 거죠. 솔직히. 근데 솔직히 저 이거 FA 계약 당시에도 굉장히 그냥 삼성에서 굉장히 그냥 좋은 조건을 준 거다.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낸 선수도 아니고 한데 나이도 있고 한데 그냥 좋은 조건을 삼성의 프랜차이즈니까 그렇게 해준 거다. 그렇게 본 거죠. 예, 저는 그렇게 봤는데 여지없이 22시즌에 딱 10승만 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방어율도 뭐 3점대까지도 바라지도 않고 4점대 초반 이 정도 하면서 10승 정도 해줬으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완전 무너졌죠. 월별 성적을 보면 초반부터 확 중반까지 중순까지 7월까지 확 무너졌기 때문에 뭐 할 말이 없죠, 솔직히. 예. 아마 8, 9월 성적이 이 정도 안 나왔으면 아마 23시즌도 별로 그렇게 기대하는 분이 솔직히 없으실 거예요. 예, 근데 8, 9월 달에 성적이 저 정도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9월 달에 성적이 4승 1패, 승리 뭐 운이 있었는지 정확한 뭐 그건 아니지만, 근데 이닝을 보면 그렇게 이닝수를 막 채워준 선수가 아니잖아요. 보시면. 예.
그러니까 그래도 3, 4월, 4월, 5월 달에, 4월 달에 무너질 때는 6이닝씩이라도 던져줬는데 그 이후부터는 5이닝씩밖에 안 돼요, 거의. 예. 5이닝도 안 될 때가 있고, 예. 그래도 6월 달에는 5이닝씩은 꼬박꼬박 채우면서 성적까지 괜찮으니까, 예. 이걸 보시고 23시즌에는 아마 백정현 선수 팬분들이나 삼성 팬분들은 그래도 22시즌 초중반보다는 기대할 만하지 않을까. 예. 아마 백정현 선수가 23시즌까지 망해버리면 먹튀 소리는 들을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예. 남은 시즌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기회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23시즌에도 22시즌처럼 초반에 저렇게 무너져 내린다면 23시즌에도 아마 기회를 받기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잖아요. 예. 초반에 아마 4월 달에 적어도 한 8월 정도의 성적? 예. 그건 해줘야 이닝도 더 6이닝까지 가져가면서, 예, 해줘야 그래도 자신의 선발 자리를 하면서 돈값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요. 늦은 나이에 에프에이가 됐고 좋은 계약도 받아서 아마 자신도 선수도 모든 선수가 그럴 거예요. 먹튀 소리 듣기 싫죠, 솔직히. 예. 근데 자기가 듣고 싶어서 듣는 건 아니잖아요. 어쩔 수 없이 자기 상태가 그렇게 되면 그럴 수밖에 없는데 안 들을 수 있는 선수가 돼야죠. 23시즌에 한번 백정현 선수가 어떻게 초반에 성적을 내는지 한번 기대해보죠. 아마 팬들은 8, 9월 정도의 성적만 내기를 바랄 거예요. 예. 제가 좀 걸리는 걸 aging curve도 확실히, 예, 있는 선수 같고요. 21시즌은 확실히 어떻게 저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잘 된 거죠. 예. 그런데 22시즌에 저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너무 떨어졌죠. 예. 4점 초반만 됐어도, 예, 그런 평가는 안 받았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아마, 선발 자리도 위험한, 선수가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놓였을 거예요. 자기 자신도 아마 잘 알 거예요. 어느 정도 성적을 내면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없을지도. 팀에 도움이 되는 돈값도 하고, 그런 선수가 돼서 은퇴도 명예롭게 했으면 좋겠네요. 솔직히. 솔직히 4년 지나면 은퇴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지켜보죠. 23시즌. 조금 안타깝네요, 솔직히.